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국 최대 규모 용인 오토허브 매매단지에서 알선 전문 딜러를 하고 있는 마이웨이 중고차 유관호 부장입니다. 중고차 구매 문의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 상담, 최저가 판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담 가지 않는 선에서 준중형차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대인 어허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 왼쪽에 보이는 all black body 사용하고 있는 기아사의 케이 세븐, 케이 세븐 가솔린 차량 소개시켜드릴게요. 해당 차량에 대한 자세한 프로필은 요 우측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간단히 제가 정리해드리면 기아사의 케이 세븐 정확한 등급 브이지 삼오공 노블레스 프리미엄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라 요 당시 신차 출고가가 약 사천삼백만 원에 육박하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십일 년식 십일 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이고요. 현재 토탈 키로수가 십사만인데 연으로 환산하게 되면 일 년에 약 만 사천 킬로미터밖에는 주행을 못하고 입고가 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 케이 세븐이라고 하는 차량이 렌트리스 영업용, 그러니까 통칭 용도 변경 이력이 많이 포함되는 차량 중 한 대예요. 근데 해당 차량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개인이 운영을 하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해당 차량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면 보시게 되면 오른쪽 볼트 체결 부품인 단순 교환, 여기 운전 조수석 펜다 부분 하나, 그리고 조수석 긴 문짝 판금 하나 해서 무사고 단순 교환 판정받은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그 이외에 엔진이나 미션 쪽으로 누유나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깔끔하게 유지 중인 차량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대로 등급 자체가 노블레스 프리미엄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안에 실내에 포함된 옵션 굉장히 빵빵하고요. 또한 선택 옵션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가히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의 옵션 포함하고 있고요. 이 차량을 저희 영상 보고 오셔서 구매하실 경우 괜찮은 금액으로 준비했습니다. 부담 가지 않는 선에서 준중형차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대인 육백오십만 원, 육백오십만 원에 국산 대형 차량 연에 만 사천 킬로미터 탄 차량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외관부터 실내 꼼꼼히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외관 전면부 먼저 보게 되면 어, 일단 제 눈에 딱 띄는 거는 여기 눈썹 같이 이렇게 들어가는 주간주행등 아주 밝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양쪽으로 라이트 부분에 백화현상 깨짐 빠짐 전혀 없이 에이치아이디도 아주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앞쪽에 카메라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전방 센서가 포함이 되는 차량이에요. 측면부 쪽 보게 되면 측면부 쪽 검정 바디, 블랙 바디 사용하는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깔끔하고 문콕 기스, 뭐 스크래치 데미지 전혀 없고요. 문콕은 그냥 짜잘한 거 한두 개 정도는 보여져요. 보여지고 그 이외에는 특이사항 없고요. 이쪽으로 브이지 삼오공이라고 이렇게 배지 하나 올라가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도어 캐치 옵션 포함되는 차량이에요. 요거는 이제 일 열만 포함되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타이어 트레드를 말씀을 안 드렸는데 앞쪽은 약 반 정도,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뒤쪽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잔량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넘어오게 되면 오른쪽으로 케이 세븐이라는 레터링만 포함이 되고 있고요. 밑으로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이쪽으로 포함이 되는 차량이에요. 트렁크 공간성 보시게 되면 와우, 뒤에도 매트를 깔아놓고 관리를 굉장히 잘 하시면서 운행을 하셨던 것 같고요. 곰팡이 냄새 나거나 뭐 딱히 특이사항 전혀 없는 상태고, 요 밑에 요 트렁크 플로어 쪽도 보게 되면 스페어 타이어와 자키 공구 세트까지 완벽하게 보존을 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도 보시게 되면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콕, 문콕도 없네요. 여기는 어, 문콕도 없고 어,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기스조차도 거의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서 외관은 좀 관리를 잘 하시면서 운행을 하신 것 같고, 여기 단차도 지금 전혀 없는 상태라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되는 모습 확인하시면서 실내 포함된 옵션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도어 쪽 옵션 설명드리면 메모리 시트 일 단, 이 단 들어가고요. 전동 접이식 조절식 락폴딩 기능 포함된 사이드 미러, 그리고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운전석은 원터치로 오픈 개폐가 가능한 파워 윈도우, 이쪽 시트 옆쪽으로 전동 시트가 포함이 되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는 풀 파킹 방식 채택해서 사용하는 차량이라 이렇게 풀 파킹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방 카메라, 뒤에 리어 전동 커튼인데 작동 잘 되나 한번 볼까요? 작동 아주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핸들 열선, 전후방 센서 감지하는 on off하는 버튼이고요. 이쪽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방지까지 버튼이 빈 곳 없이 아주 꽉꽉 들어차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핸들 옆쪽으로 전동 핸들 들어가고요. 오토 라이트랑 안개등 포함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오토 레인 센서가 포함된 와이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정면으로는 왼쪽으로 블루투스랑 핸즈프리 관련된 버튼들 이쪽으로 이렇게 자리하고요. 이쪽으로 크루즈 컨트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순정 스마트키 버튼 시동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순정 내비게이션 화질 굉장히 준수하고 괜찮게 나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마찬가지로 화질 굉장히 준수하고 핸들 연동식으로 이렇게 잘 자리 잡혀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top view라고 해서 누르면 이렇게 직각 비추는 거, normal view는 이렇게 평상시 비추는 거, 직각 주차, 평행 주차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는 순정 후방 카메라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밑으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셨으니까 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 전방 카메라는 사실 앞쪽에 카메라가 있어서 화질이 후방보다는 조금 못 미치는 화질이에요. 그래도 식별이 다 가능할 정도의 화질은 유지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기 온도 그리고 전자시계 들어가고요. 밑으로 제이비엘 스피커가 콜라보 돼 있다고 나와서 있고요. 블루투스 당연히 호환되는 차량이고, 옆쪽으로 씨디 플레이어랑 디비디 플레이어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디오랑 내비게이션 관련된 버튼들 이쪽으로 자리하고 그 밑으로는 이제 순정 풀 오토 듀얼 기능 포함된 공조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이렇게 슬라이딩식으로 열게 되면 약간의 수납 공간하고 옥스 단자, 유에스비 포트, 시거잭 포함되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컵홀더가 이렇게 두 개 들어가는 차량이고, 그리고 운전석하고 조수석 열선 시트 삼 단 또한 통풍 시트까지 삼 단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풀옵션이라고 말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상단부부터 다시 설명드리면 이씨엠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상단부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덮개 또한 전동으로 열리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전동으로 열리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 루프나 레일 쪽에 잡소리나 특이사항 전혀 없이 작동 아주 잘 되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은 요 정도 공간성 나오고요. 깊이 아주 깊이 들어가 있고 저쪽으로 시거잭이 하나 더 포함되는 모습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일 열 부분 옵션은 제가 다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어, 이때 당시에 케이 세븐 얘가 이제 초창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해당 차량 나오자마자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차량 중 하나죠. 더군다나 이 차량은 삼오공, 브이지 삼오공 제일 꼭대기 트림의 노블레스 프리미엄 등급 사용하는 차량이라 신차가가 무려 사천삼백만 원 정도 하던 차량이에요. 근데 지금 무려 판매가가 육백오십, 거의 죽지 않을 만큼만 때려 맞았다, 감가를 때려 맞았다, 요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금액이 싼 거는 당연히 세월이 그만큼 흘렀고 주행거리가 그만큼 있기 때문이라고 보셔도 되긴 한데, 이 금액대에 요 정도 컨디션과 요 정도의 옵션을 품고 있는 대형 세단, 국산 대형 세단 만나기 쉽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해당 차량 지금 차 상태 굉장히 잘, 어, 잘 타다가 매매단지에 판 것 같아요. 지금 핸들이나 이런 부분에는 뭐 당연히 세월의 흔적이니까 손때가 조금은 묻어 있고 약간의 까짐들은 조금씩은 있는데 사실 운행하는데 큰 지장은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계기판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계기판에 십사만 이백이십칠 킬로미터. 이게 지금 십 년 정도 지난 차량인데 그 연으로 환산하면 일 년에 만 사천 킬로미터밖에는 주행을 안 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적정 주행보다 많이 못하고 들어온 차량이에요. 이게 케이 세븐이 대형차라서 연비 보고 타는 차는 아니에요, 사실. 그렇다고 연비가 그렇게 막 엄청 안 좋은 상황은 아니긴 한데 적정 주행보다 많이 못하고 입고된 차량이고 엔진 미션 상태 굉장히 짱짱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차량 상태인데 육백오십이면 정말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뒷좌석 공간성 잠깐 보여드리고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뒷좌석 타봤고요. 보다시피 공간성 전혀 부족한 공간성 안 보입니다. 굉장히 넓은 상태고요. 제일 눈에 띄는 건 확실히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기 때문에 답답한 거 전혀 없이 개방감 굉장히 좋은 상태 유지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뒤에 이 열에도 그래도 꽤 옵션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이쪽에서 이제 오디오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 이쪽으로 여섯 개 자리하고 있고요. 그 밑으로 이쪽이랑 이쪽 이 열로 열선 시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앞으로 송풍구 일 존 빠져있는 상태라 뒤에서도 히터나 에어컨 다 셀 수 있는 상태고, 그리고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 열게 되면 이 정도의 수납 공간 나오고 여기 시거잭이 하나 더 들어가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뒷좌석은 옵션, 편의 옵션은 요게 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 공간성 보여드리러 넘어온 건데 굉장히 넓은 공간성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국산 대형차 대형차 하는 이유는 여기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시트 상태도 뒤에 사용감이 없진 않아요. 사용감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시트가 째지거나 터지거나 한 거는 전혀 없이 굉장히 잘 보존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냥 주름만 조금 있다 뿐이지 차 관리 굉장히 잘해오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엔진 소리 바로 들려드릴게요. 네, 케이 세븐 브이지 삼오공이 품고 있는 브이 식스 육 기통 가솔린 삼천오백 씨씨 엔진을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지금 벨트가 돌아가는 소리 이외에는 다른 잡소리 전혀 없이 굉장히 정숙한 상태고요. 진동 또한 정말 미미합니다. 미미한 정도의 진동 이외에는 특이사항 전혀 없는 상태고요. 요거 엔진룸을 닫고 들려드리면 굉장히 정숙한 이 정도의 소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리뷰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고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해당 차량에 조금 메리트를 보시는 분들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장점만 꼽아서 정리해드릴게요. 기아사의 주력 대형 세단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도 케이 세븐이라는 모델은 이 차량은 단종이 됐지만 케이 세븐 라인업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만큼 인기가 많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잔고장 없고 말 많이 안 나오는 차량 중 한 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천십일 년식 십일 년형으로 출시된 주행거리 약 십사만 킬로미터, 연에 약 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렌트리스 영업용 이력 없는 개인이 운영을 하던 차량이고 성능기록부상 운행에 지장 없는 볼트 체결 부품 딱 두 군데, 펜다 교환이고 조수석 뒷문짝 판금 하나 들어간 거 이외에는 차량의 특이사항 전혀 없는 오일류 부분 완전 깔끔하게 올 양호 판정받은 개인이 운영하던 차량을 신차가 당시 약 사천삼백만 원에 육박하던 해당 차량, 옵션 또한 노블레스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선루프부터 열선 통풍 시트까지 메모리 시트까지 포함해서 굉장히 많이 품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을 저희 영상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 육백오십만 원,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해서 추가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시고요. 해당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하시는 것도 가능하신가 참고해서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이웨이 우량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있으니 구매 문의 또는 판매 문의는 언제든 부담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할부로 차량 구매하게 되실 경우 전국 최저 연금리 삼 퍼센트대부터 고객님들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최저금리로 항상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판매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 실차량 검차 후에 전국 최고가 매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탁송거래는 비대면으로 제주도를 포함하여 방문하시지 않고도 전 지역 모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어 중고차 관련 문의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정직하게 판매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십시오.